얘네가 짖을 때 이렇게 짖더라고요. 사자는 엉 이렇게 하고 막 그렁그렁 하고 이제 가라고 하는데 고양이 같아요. 아프리카의 생생한 소식을 전하는 쏭태의 인터뷰, 쏭터뷰. 오늘은 제가 아주 특별한 분을 모셨습니다. 아프리카 자연 다큐멘터리의 대부 이종렬 감독님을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나라에서는 정말 독보적인 분이세요. 경력이 한 어떻게 잠깐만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1996년도에 MBC 스페셜 프로그램에서 중앙아프리카 공화국하고 말리를 처음 갔어요.
네.
그리고는 1999년도에는 SBS랑 아프리카 종단을 하게 됐죠. 저는 이제 더 이상 아프리카를 촬영하지 않겠다, 다시는 안 가겠다라고 시작을 했는데 하필이면 그게 대박이 났어요.
<laughs> 아.
그런 바람에 오히려 아프리카, 제가 53개국 중에 그때까지 간 게 한 16개국, 15개국, 16개국 정도 되니까 그때부터 아프리카 전문가로 이제 타이틀이 앞에 붙어버린 거죠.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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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다음부터는 오히려 딴 데 갈 수 없게 된 그런 케이스가 됐고.
일거리가 막 몰려 들었군요.
그렇죠. 네.
아프리카 하면은 이종렬 감독이 잘한다더라 이렇게 되니까
네, 그렇죠. 탄자니아로 이민을 간 건 2005년입니다.
가족들 다 가셨어요?
네.
다 같이 이제 이민을 가셨습니다. 그러면 이제 그 장면들을 담으실 때 우리 감독님께서는 나는 최대 한 며칠까지 어떤 장면을 찍기 위해서 기다려봤다, 이제 그런 거 있으세요?
네. 가장 힘든 건 뭐냐? 그거는 사자가 정확하게 사냥하는 모습을 찍는 겁니다.
사자 사냥하는 게 찍기 힘들다. 사자가 300마리나 있다고 하셨는데 그래도 하루에 뭐 한 번은 사냥을 할 거 아니에요.
네. 그렇죠.
그래도 그렇게 찍기가 힘든가요, 그게?
저희 같은 경우에는 사자가 뛰어서 정확하게 먹이에 목을 물어서 죽이는 장면이 있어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그냥 관광 가는 것밖에 안 되니까. 사자는 다른 고양이과와 다르게 협조를 해서 사냥을 합니다.
팀플레이로 이렇게 싸움을 하죠, 사냥을 할 때.
예. 그래서 저격수가 따로 있고, 그 다음에 몰이꾼이 따로 있고, 또 파수꾼이 있어요.
암사자들 그 사이에 다 역할 분배가 있다는 말씀이시죠?
그렇죠. 예를 들어서 누가 이쪽에, 누가 왼쪽에 있다라고 치면 이 몰이꾼이 이쪽으로 몰아가요.
네.
그래야 저격수 쪽으로 몰아가는데 생각대로 몰리지 않으면 여기로 가야 되는데 얘네가 이쪽으로 가면 여기 파수꾼이 있어요.
아, 네. 네.
파수꾼이 있다가 얘가 갑자기 벌떡 일어나요. 그러면 얘가 떴겠죠.
놀래서 또 저쪽으로, 예.
그러면 저격수 쪽으로 가는 거예요. 그걸 명찰을 붙이고 있으면 아, 제가 저격수니까 제일 찍으면 되겠구나 라고 하는데 저희 생각,
예. 아, 최종으로 무는 놈이 저격수인가요?
그렇죠.
아, 네네네.
근데 저희는 이 파수꾼이 저격수라고 착각할 때가 많아요. 얘를 열심히 찍고 있는데 갑자기 저쪽으로 가가지고 저기서 잡히는 경우.
아,
두 번째는 뭐냐면 사자가 뛰어서 마지막 순간에 잡는데 풀이 너무 많아서 풀 높은 데서 잡히면 안 보인다.
네. 아, 안 보이니까.
예, 검기 같은 경우에는 풀이, 그러니까 막 뛰면 먼지가 막 나는데 잡는 순간 하필이면 먼지 구덩이다.
아,
예, 그러면 못 찍으니까 일반적으로 세렝게티에서 1년에 사자 사냥을 영상으로 방송에 보여줄 만큼 찍을 수 있는 게 2번에서 3번밖에 안 됩니다.
아이고. 네. 1년에 고작 그 정도밖에 안 된다.
네. 1년에 저희가 한 200일 정도 촬영하니까 한 100일 중에 한 번?
아. 우와, 100일 촬영해야지 제대로 된 사자 사냥 영상을 하나 찍을 수 있대요.
네.
우리가 보는 그 필름들이 정말 엄청난 노력과 공들여서 나온 겁니다.
네. 또 궁금해하는 게 그럼 치타는 어떻게 찍냐고.
치타, 그것도 많이 나오죠.
네.
치타 사냥하는 장면도.
왜냐면 시속 120km인데 일정한 이 속도로 뛰는 게 아니라 빨랐다 느렸다 빨랐다 느렸다 하기도 하고 회전을 하기도 하는데 그걸 어떻게 따라가면서 찍느냐.
그쵸, 완전 스포츠카로 그냥 막. 네. 그렇죠.
이게 한 달이 지나고 한 사냥을 두세 번만 목격하게 되면 그 지형에 따라서 속도 조절이 가능해요. 대한민국 카메라맨들이 대단하시죠.
감독님들 진짜 존경합니다.
<laughs> 네.
대단하십니다. 와. 육식동물이 사냥하는 걸 포착하기가 어려운데 그래도 치타가 사자보다는 쉽다.
네.
쉽다는 게 어느 수준이냐면 한 달은 해야지 된다.
네, 그렇죠.
<laughs> 그 정도입니다, 여러분.
네.
그렇게 동물 촬영하기가 어렵습니다. 와. 그렇게 열심히 찍어서 최종 하나의 작품이 나오기까지는 찍어놓고 못 쓰는 것도 많잖아요.
그렇죠.
그게 어느 정도 비율로 이제 생각할 수 있을까요?
제가 이제 마지막으로 제작한 영화가 한국말은 세렝게티인데 83분이고요. 그 다음에 그 83분을 만들기 위해서 오케이 컷이 1000분 정도 됩니다.
네.
한 11배에서 12배 정도? 그 정도 됩니다.
오케이 컷이라는 건 뭐냐면은 찍은 영상 전체가 아니라 쓸 수 있는 컷이 1000분인데 그 중에 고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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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라서 최종적으로 그 필름 한 편에 들어가는 게 이제 83분이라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오케이 컷 1000분이 나오려면 사실 제 경험으로는 그거에 한 2배, 5배, 10배는 더 찍어야 되거든요.
그렇죠.
우와, 이건 짐작이 안 가는 작업입니다, 진짜.
네. 더 힘든 거는 예를 들자면 그거죠. 저희가 요구하는 표정을 짓지 않거나, 네, 또는 요구하는 역할을 안 해주거나.
사자들이. 예.
여태까지 찍은 걸로 봐서는 이때쯤 이 친구, 이 수사자와 이 수사자가 갈등이 있어야 되는데 너무 쉽게 포기하고 떠나버린다거나, 네, 그렇게 되면 이야기 자체가 많이 틀어지는 거죠.
아, 그쵸. 그러면 어떻게 뭐 처음부터 다시 찍을 수도 없고 주인공 섭외를 다시 할 수도 없고.
그래서 자연 다큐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기획 단계 때 가구성안, 그러니까 아주 러프한 구성안을 만들고 매 두세 달 촬영하고 난 다음에 그 구성안 수정합니다.
네.
이게 가능한지 안 한지. 처음 시작할 때는 숫사자에 비해하고 더하기 기후변화로 인한 그 중성사자의 출현.
아, 중성사자요?
네. 네, 중성사자는 아직 보편적인 얘기는 아니지만 숫사자가 덩치는 암사자, 숫사자 중간이고 갈기도 숫사자, 일반 숫사자보다는 한 반밖에 안 되는.
네. 네. 어,
또 더 웃긴 건 여러분들이 동물의 왕국 보시면 수사자들이 이제 애들하고 전혀 안 놀아주고 아주 위험하고 <laughs> 무서운 아버지인데 지금의 이 중성사자들은 애들하고도 너무 잘 놀아주고
아, 네. 아, 약간 부드러워졌네요. 성품도 덩치가 작아지면서.
그리고 암사자하고 사냥도 같이 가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특히나 버팔로 사냥 같은 경우에. 네.
<laughs>
안타깝게도 그게 기후변화랑 관련이 있다.
기후변화.
그래서 사보 국립공원은 해발 800m이기 때문에 원래 있었던 애들이라고 생각하고, 그렇죠.
덥다는 거죠, 더. 네.
근데 세렝게티나 마사이마라는 1300, 1400 정도 되는데 여기도 이런 애들이 생겼다라는 건 그만큼 지구가 더워졌다는 뜻이 되는 거죠.
네. 아, 아. 생식 능력 같은 거는 그대로 있는데,
네, 생식 능력은 아직 있는 걸로 저희도 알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중성이라는 게 얘네가 뭐 암컷도 아니고 수컷도 아니고 이런 중성이 아니라 성품이나 하는 방식이나 덩치 같은 게 이제 좀 많이 이렇게 좀 달라졌다.
네. 네, 그렇죠. 네, 네.
그것도 되게 새롭네요.
세렝게티 같은 경우는 한 10년 정도밖에 안 된 얘기고, 일반적으로 그 학계 쪽에서는 보통 이게 일반화로 공론화하기까지는 한 30년 정도의 변화가 확실하게 보일 때 그때 인정을 한다고 하니까 일단은 지금 기회가 되면 아마 그 얘기를 다시 찍어야 되겠죠.
네. 음, 아, 음, 음. 교과서에는 20년 후에나 나올 아주 새로운 또 우리 현장에 계신 분만 알 수 있는 빠릿빠릿한 정보였습니다.
그러네요. 네.
20년 가까이 아프리카에서 전문적으로 자연 다큐 촬영을 하신 우리 이종렬 감독님 모시고 이야기 나누고 있습니다. 아니 근데 감독님, 제가 좀 궁금한 게 이 사자들이 다 비슷비슷하게 생겼잖아요. 촬영하실 때 얘네들한테 어떻게 구분을 하시는지 그것도 좀 궁금해요. 노하우가 있으신가요?
일단 첫 번째, 털 길이,
수염. 아,
수염의 길이, 그다음에 수염의 개수, 또는 눈썹의 상처, 얼굴의 상처, 특히 상처가 많은 부분이 귀하고 꼬리입니다.
네. 아, 아,
더 어려운 건 치타예요.
치타.
예.
아,
사자는 용맹스럽기 때문에 오히려 서로 싸워서 상처를 많이 만드는데 치타는 잘 안 싸워요.
네. 그렇죠.
표범이나 사자는 사람을 잡아먹기도 하지만 치타는 저희가 만나서 우이!
그렇죠. 무섭죠.
그러면 치타가 도망가요. 그래서 치타는 미리 싸움을 포기하기 때문에 상처도 별로 없고, 그리고 얼굴 크기도 너무 작고 허리 긴 거는 늘 똑같고, 예.
<laughs> 아, 아. 음, 맞아요.
그래서 치타를 사실은 구분하기가 제일 어렵습니다.
저도 그 마사이마라에서 치타 봤을 때 너무 예뻐가지고 어떻게 이렇게 인형처럼 예쁘냐 얘들은. 근데 얘네가 짖을 때 이렇게 짖더라고요. <laughs> 사자는 엉 이렇게 하고 막 그렁그렁 하고 이제 가라고 하는데 고양이 같아요. 냥! 표범, 아, 치타가 <laughs> 그렇게 너무 딱 맹수라기보다는 좀 큰 고양이 그런 느낌이었어요.
그래서 아랍 지역이나 그다음에 미국 같은 경우에도 애완동물로 키우는 경우가 되게 많죠.
예. 아, 그 불법인 거죠, 사실?
네. 아랍은 불법은 아닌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네.
미국은 가능하면 못하게끔 이제 여러 가지 제한을 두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음, 그렇죠. 별로 이렇게 듣기 좋은 소리는 아니네요.
네.
야생동물이 야생에 있어야지. 그렇게 부자들이 돈 많다고 그렇게 하면 좀 안 좋은 것 같아요.
그렇죠. 네.
근데 우리가 생각하는 그 멋진 사자가 저는 가니까 잠을 많이 자더라고요. 그렇게.
사자들이 많이 자는 이유는 사자는 하루에 움직이는 게 한 4km 정도밖에 안 돼요.
아, 굉장히, 예.
영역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사자가 조직적으로 사냥을 하긴 하지만 사냥의 성공률이 30%밖에 안 돼요.
아,
배가 부르지 않을 때 괜히 뛰거나 놀게 되면 그만큼 배가 꺼져서 그 다음 사냥에 지장을 주게 되는 거죠.
음, 네, 네. 아, 에너지를 아꼈다가 사냥할 때 최대한 딱 할 수 있도록.
그렇죠. 네. 네.
그래서 계속 자는 거구나.
케냐나 탄자니아, 동부아프리카 쪽에는 정말 유명하신 사진 작가님들이 많으십니다.
네.
그분들은 사실 50년, 60년 동안 찍으셨는데 그분들이 찍으신 것처럼 비슷한 수준의 사진을 찍기는 되게 어려워요.
어, 그렇죠. 음.
그분이 60년 찍은 걸 내가 20년 만에 어떻게든 잠 안 자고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laughs> 또 하나는 사자는 아침에 해 뜰 때 3시간, 해 질 때 3시간 움직이는데, 걔네들이 우리가 생각하는 사자의 용맹한 사자는 하루에 5분이 안 돼요.
아, 20년도 대단하신데. <laughs> 네. 5분, 5분이에요. 5분, 5시간도 아니고 5분.
네. 네. 그 이외 시간들은, 그러니까 23시간 55분은 옆집 고양이 같다는 거죠. 좀 큰 고양이.
아, 아,
그래서 제가 찍은 사진은 마음을 바꾼 겁니다. 그 사람, 유명하신 사진 작가님처럼 용맹한 사자를 찍지 못할 거라면 오히려 옆집 고양이처럼 귀엽고 따뜻한 사자를 찍자.
아, 음, 음. 세계적으로 유명한 그 사진 작가분들은 막 위엄 있고 멋있고 막 무슨 로마 장군 같은 그런 사자들을 찍었다면 우리 이종렬 감독님께서는 살짝 그 고정관념을 비트셔가지고 또 새로운 사자의 모습을 찍으셨네요.
네. 네. 네.
멋있는 표정 지을 때까지 기다리려면은 23시간 55분을 기다려야 됩니다.
네.
<laughs> 특히 유명한 게 세렝게티 하면은 그 동물들의 대이동, 그런 얘기도 좀 많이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우리 구독자님께서.
전 세계에서 같은 개체의 동물이 100만 마리가 넘는 곳은 케냐하고 탄자니아를 오가는 누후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이 세렝게티가 어느 정도 크기냐? 경상북도보단 조금 작고 경상남도보단 큽니다.
국립공원 하나의 크기가 우리나라 경상북도만한 크기다.
네, 세렝게티는 3분의 1 정도가 초원입니다.
또 그 안에 다양한 지형들이 이렇게 있겠죠.
그렇죠. 네, 네.
넓으니까, 워낙 넓으니까.
그 누후들이 초원에서 새끼를 낳는 게 아니라 그래도 보호받을 수 있는, 그러니까 나무가 좀 있는 지역으로 내려가서 낳는데, 세렝게티 남부 지역에 있는 은두투라는 지역이고 그 풀에는 미네랄이 많아요.
예. 네.
그렇기 때문에 마지막 그 미네랄을 먹고 힘을 줘서 새끼를 낳도록 그렇게 돼 있는 겁니다.
아, 동물들이 그런 걸 또 다 기가 막히게 알고 움직이네요.
예. 그렇죠. 누들도 자기가 새끼를 낳을 그 5분이 가장 위험한 시기니까
아니, 새끼를 5분 만에 낳나요?
5분 정도면 낳죠.
<laughs> 사람이랑 많이 다르네요.
시작해서 예. 네.
<laughs>
그 양수를 터트리고 일어나서 뛰는 데까지 5분 안에 해결되지 않으면 걔는 죽을 확률이 많은 거죠.
아, 새끼를 5분 만에 낳고 그 5분 만에 나온 새끼가 또 5분 만에 다시 일어난다.
그게 이제 2월이고, 그러니까 그 낳은 새끼가 이제 새끼가 걸으면서 어미가 따라오라고 그럴 때 따라올 정도가 되면 아까 말씀드렸던 끝없는 평원으로 얘네가 이동을 합니다.
네. 음, 음, 네.
그때는 탄자니아 4월, 5월 정도이기 때문에 대우기인데, 이 대우기에 치타가 뛰면 치타가 뛰다가 미끄러져요.
네. 아, 바닥이 비가 많이 와서.
비가 많이 와서.
<laughs>
그렇기 때문에 누들이 아직 어린 새끼들을 데리고 초원에 갈 수 있는 거죠. 그때 만약에 열기구를 타신다면 아마 열기구에서 밑에 내려다 보시면 땅이 보기 힘드실 겁니다.
와, 그죠.
누때에 150만 마리의 누떼가 그 위를 가득 채우고 있는 거죠. 같은 자리에 일렬로 서서 만약에 쭉 100만 마리가 먹었다고 치면 자기가 지나온 길에 먹을 풀이 더 이상 없기 때문에 계속 앞으로 나갈 수밖에 없다는 뜻이죠.
네, 네. 너무 많은 숫자가 한 자리에 있으니까 먹을 게 없어서 이제 계속 먹을 걸 찾아서 이동을 할 수밖에 없는 거네요.
네. 그렇죠. 네.
네.
그 다음 지역이 세렝게티의 서부에 있는 그루메티 강 지역입니다.
매티.
그 그루메티 강은 여러분들한테 유명한 게 악어가 이렇게 낮은 물에 있다가 누가 물 먹으러 오면 점프해서 잡아먹는.
악어가 물속에서 이렇게 딱 박차고 올라오는 건가요?
그렇죠. 예.
이야.
그 지역이 이제 그루메티 지역이고, 사진 촬영하시는 분들은 누의 반대쪽에 서 계신데 여기서 이상한 소리가 조금이라도 나오면 걔네가 안 내려옵니다.
어. 음.
예.
아.
그 지역에서 기다릴 때 그 누가 내려와서 악어가 점프하는 순간 그 강은 셔터 소리로 차샤 해서 가득 찹니다.
셔터 소리가.
그렇기 때문에 한 넉넉 잡고 일주일은 정도 생각하셔야 그거를 보시고 좋은 사진도 찍을 수 있다.
아.
아주 유명했던 게 케냐로 이렇게 마라강을 지나면서 첨벙첨벙 뛰어내리는, 예, 그 지역으로 가는 게 7월에서 8월 사이.
예, 정말 유명하죠.
그거를 보실 때는 정말 장관이라는 생각이 들죠. 정말 누들이 새로운 물과 풀을 찾아서 목숨을 걸고 저렇게 건너가는구나 라는 거고요.
네. 동물들이 이동을 하면서 제가 듣기로는 그 누랑 또 얼룩말이랑 항상 같이 다닌다고.
네네. 얼룩말은 말이과이기 때문에 눈이 좋아요.
예.
그래서 어느 쪽에 그 적들이 있는지 빨리 캐치를 하고, 누들은 소과기 때문에 냄새를 잘 맡아요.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이쪽 방향으로 가야 물이 있는지 저쪽 방향으로 가야 물이 있는지를 아는 거죠.
음. 아, 냄새로, 물 냄새를 맡아서 이동을 하는구나.
그래서 네. 네.
예.
그래서 서로 공조해서
음.
수백만 년을 이어온 그 대이동이 연결이 되고 있는 거죠.
환상의 짝꿍이네요.
네.
그걸 migration이라고, 대이동이라고 말하는데 그 첫 번째 migration 하는 동물은 eland라는 애들이에요.
네.
덩치는 소보다 더 큰데 뿔도 멋있고 근데 아주 예민하고 섬세해요.
네.
사파리차가 그 길가로 다님에도 불구하고 100m가 떨어졌는데도 사파리차가 가다가 딱 서면 그 걔네들은 벌써 그 100m에서부터 더 도망가기 시작해요.
엄청 예민한 놈들이네.
네, 얘네들은 딱 비 맞고 바로 자란 새풀만 먹어요. 일랜드가 지나가고 난 다음에 그 나머지 풀을 가지고 나눠 먹게 되는데 일랜드가 먹고 난 다음에 풀을 이 얼룩말이 먹어요.
얼룩말이 먹.
말들은 내장이 짧아서 빨리빨리 소화시키거든요.
네.
그만큼 연한 걸 먹어야 이 지탱을 할 수 있다.
아, 장이 안 좋군요.
그렇죠.
네.
네, 장이 안 좋은지 모르겠지만 <laughs> 누우는 소과기 때문에 되새김질을 하죠. 그래서 얼룩말이 먹고 남은 풀을 누우들이 먹는 겁니다.
아,
근데 여기서 끝나냐? 그게 아니죠. 나머지 풀이 있는데 그때는 톰슨 가젤이라는 애들이 먹어요.
네. 아,
그러면 거기가 끝일까요?
그 다음에 뭐가 있죠?
네. 이랜드부터 시작해서 얼룩말, 누, 그 다음에 톰슨 가젤까지 이 동물들이 먹고 난 다음에 배설한 똥은 누가 치울까요?
네.
그걸 쇠똥구리가 치우기 때문에 네, 세렝게티에 가서도 마사이마라에 가셔도 똥 냄새를 맡지 않으셔도 되는 겁니다.
아, 쇠똥구리. 아, 풀을 그냥 뭐 한 마리가 와서 다 주워 먹는 게 아니라 일런드가 와서 한 입 먹고 가고, 또 얼룩말이 와서 한 입 먹고 가고, 누가 와서 한 입 먹고 가고, 톰슨 가젤 와서 한 입 먹고 가고.
네. 네. 네.
너무 재밌네요.
그게 재밌으시면 또 더 재밌는 얘기가 있어요.
또 어떤 얘기가 있죠?
네. 세렝게티 가셔서 혹시 시체 썩는 냄새 맡아보셨어요?
예. 아니요, 저는 그런 냄새는 못 맡아봤습니다.
세렝게티에 사자가 300마리고, 그러니까 치타, 표범 이런 육식동물 다 합치면 하루에 얼마나 많은 초식동물이 죽을까요?
네. 네. 그러겠죠. 많이 죽겠죠.
근데 왜 시체 썩는 냄새가 안 날까? 사자가 먹고 있는데 하이에나가 오면 사자가 별로 화도 안 내고 쓱 비켜요.
네. 그러니까 그 보면은 고기도 좀 많이 남아 있잖아요.
그죠? 예.
족발 그거 그렇게 막 많이 남아 있는데.
예. 그게 왜 그러냐면 사자 이 주둥이 크기로 먹을 수 있는 고기와 하이에나 주둥이로 먹을 수 있는 고기 파트가 달라요.
아.
소고기 사러 가시면 양심, 머리, 뭐 등심, 안심 있는 것처럼 입으로 뜯어 먹을 수 있는 위치가 다르다.
네, 네, 네. 사자들은 주로 이렇게 살코기가 큰 걸 먹겠네요.
그렇죠. 네.
입이 크니까.
네. 그 다음에 하이에나. 그리고 하이에나가 먹고 나면 그 다음엔 여우과인 자칼이 먹어요.
사자 다음에 하이에나.
네.
자칼.
그래서 자칼이 먹고 나면 이젠 뼈에 이제 갈비살처럼 이렇게 붙어 있는 살밖에 없죠.
거의 그건 뭐 살도 아니고 이제 부스러기죠.
그렇죠.
예.
근데 그걸 벌처라고 해서 그 새들이 와서 쪼아 먹는 거죠.
아, 대머리 독수리 이런 애들.
예, 예.
예. 다 영역이 정해져 있네요.
해야 될 일이 정해져 있는 거죠.
얘들이 그냥 아무렇게나 살고 있는 게 아니라 사자가 사냥을 해줘야 되고 그걸 가지고 또 같이 나눠 먹는데 각자 또 먹는 부위가 또 있고, 하이에나는 자칼 거를 뭐 뺏어 먹고 싶어도 못 뺏어 먹고, 자칼은 뭐 감히 또 사자 걸 뺏어 먹지 못하고 자기 걸로 만족하고, 그러면서 또 돌아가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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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네. 네. 그래서 사자가 먹고 있는데 자칼이 와도 사자가 안 쫓아내요.
예.
어차피 자기 못 먹을 걸 가져가는 애들이기 때문에.
그 자연의 지혜.
그래서 같은 종류끼리는 싸우죠.
같은 종류끼리 싸우네.
자칼은 자칼끼리 싸우고 하이에나는 하이에나끼리 싸우고 <laughs> 왜냐면 먹을 수 있는 부위가 같으니까.
예. <laughs> 예. 네.
네, 그렇죠.
열심히 촬영하시고 그 결실을 영화 한 편으로 담으셨는데 제가 사실 조금 안타까운 소식을 들었거든요.
네. 제가 2014년부터 시작해서 2017년까지 3년 조금 넘는 기간을 촬영을 했고, 그다음에 후반 작업해서 2018년 초반에 영화를 완성을 했습니다.
네. 네.
2019년 11월에 영국 배급사랑 계약을 했어요.
네. 아, 네.
그래서 아, 이제는 내 영화가 유럽의 극장에 개봉을 하는구나. 유럽 극장이 1월 말에서 2월 초에 개봉을 하기 위해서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네, 코로나가 딱 터지면서 모든 얘기가 중단이 됐고, 배급사에서는 안타까워서 저한테 그러면 좀 영화 얘기를 좀 줄여서 TV용으로 좀 짧게 해서 52분짜리 정도, 예, 그러니까 만들어 달라라고 해서 만들어서 이제 배급사에 다시 넘겨주면서, 한국 분들한테는 이거를 영어로만 넘겨주기에는 너무 안타깝잖아요.
아, 딱 그 시즌이 그 시즌이죠. 예. 음, 음,
조금 짧게 잘라서 유튜브에 올리게 된 겁니다. 네, 제 더빙으로 유튜브에 영화, 그러니까 TV용 53분이 올라가 있고 정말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세요.
아, 네. 아,
유튜브 채널은 세렝게티나 와일드홀릭을 치시면 됩니다. 한국말로.
한글로 Wildholic. 이제 Wildholic 이게 풀어서 쓰면 이제 야생 중독인데요. 이 책 제목이 또 야생 중독입니다. 우리 이종렬 감독님께서 쓰신 책인데요. 책 내용이 너무 좋아요. 보기 힘든 그런 멋진 사진들이 이 책 안에 잔뜩잔뜩 들어있습니다. 방금 말씀하신 그 부분들, 착하게 예쁜 사자들도 있고 정말 아름다운 사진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아프리카 이런 자연의 모습을 보고 싶으시면 이 야생 중독 진짜 강추드립니다.
탄자니아 국립공원 측의 협조로 인해서 중국어 책은 3,000부가 이미 다 나갔고요.
네. 아, 번역도 하셨군요.
네, 영어 책은 지금 2쇄까지 나갔으니까 6,000부 정도 나간 상태입니다.
오. 아프리카의 생생한 소식을 전하는 쏭태 송튜브. 오늘은 국내 최고의 아프리카 전문 다큐멘터리 감독님 이종렬 감독님을 모셨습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정말 영광스러웠고요. 오늘 함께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